닭갈비 축제에 정말 많은 분들 와 계시는데 여기 춘천 시민분들도 계신 것 같고 또 축제한다고 해서 놀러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강혜연 팬카페 <laughs> 해바라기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 민트님들도 계시고 어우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오늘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? 어, 재밌게 안 즐기고 계신, 여기 가운데 분들만 즐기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저 멀리 계신 분들 즐기고 계세요? 어, 좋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무대 관람하실 때 아끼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바로 뭐냐면 박수와 함성. <laughs> 아시겠죠? <laughs> 자, 한번 연습해볼까요? 자, 오른쪽 박수! 어, 좋습니다. 왼쪽도 질 수 없어요. 자, 박수 함성! 어, 좋습니다. 어, 너무 열기가 너무 뜨겁습니다. 아, 어떻게 트로트인지 강혜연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, 여러분? 예뻐요. 아유, 예쁘, 예쁘다는 말 들으려고 이렇게 물어본 건 아닌데. 아, 얼굴이 진짜 요, 요만해요. <laughs> 요만하대. <laughs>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래도 제가 미스트롯 나오고 나서 많이 얼굴도 알리고 이름도 알려가지고 그 다음 곡은 좀, 어, 그때 보여드렸던 무대를, 무대 중에 한 노래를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곡은 김지혜 선배님의 물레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닭갈비 축제에 정말 많은 분들 와 계시는데 여기 춘천 시민분들도 계신 것 같고 또 축제한다고 해서 놀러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강혜연 팬카페 <laughs> 해바라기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 민트님들도 계시고 어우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오늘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? 어, 재밌게 안 즐기고 계신, 여기 가운데 분들만 즐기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저 멀리 계신 분들 즐기고 계세요? 어, 좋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무대 관람하실 때 아끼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바로 뭐냐면 박수와 함성. <laughs> 아시겠죠? <laughs> 자, 한번 연습해볼까요? 자, 오른쪽 박수! 어, 좋습니다. 왼쪽도 질 수 없어요. 자, 박수 함성! 어, 좋습니다. 어, 너무 열기가 너무 뜨겁습니다. 아, 어떻게 트로트인지 강혜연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, 여러분? 예뻐요. 아유, 예쁘, 예쁘다는 말 들으려고 이렇게 물어본 건 아닌데. 아, 얼굴이 진짜 요, 요만해요. <laughs> 요만하대. <laughs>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래도 제가 미스트롯 나오고 나서 많이 얼굴도 알리고 이름도 알려가지고 그 다음 곡은 좀, 어, 그때 보여드렸던 무대를, 무대 중에 한 노래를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곡은 김지혜 선배님의 물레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